자, <clears throat> 간만에 평화와 공존의 세계 온라인 수업 찍게 됐는데, 네, 이거 보면서 갈 거고요. 시험 범위 추세로 봐서는 들어갈 것 같긴 해요. 저희가 온라인 수업을 오래 하면 진도가 너무 빨라져서 빨리 나가서 채널에 시험을 보고 이제 뭐 생기부나 여러분들 고삼 진로와 관련된 프로그램을 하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최대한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 뒷부분이 그 여러분들 진로랑 엮기가 좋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보면 어, 세계화, 경제 세계화에 대응한 경제 블록이라고 써 있는데, 이 경제 블록은 말 그대로 저거예요. 그 공동체. 여러 가지 세계화를 할 때 이제 싸울 때도 일 대일로 싸우는 것보다는 일 대 다로 싸우는 게 좋은 것처럼 이 경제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덩치를 키우려고 해서 이제 저항 이렇게 공동체를 만들어서 대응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세계화의 다국적 기업, 여기 특히 경제 파트 혹은 문화 좋아하는 친구들, 문화 쪽으로 진로를 할 친구들, 이런 친구들한테는 매우 도움이 되는 어, 고시, 음, 단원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의 경제화가 나타나게 되는데 더블유티오라는 게 등장하게 돼요. 더블유티오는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가장 포인트는요, 무역 장벽을 낮추는 역할을 하는 게 메인입니다. 그래서 농산품, 공산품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음식, 음식이나 그 물건 말고도 서비스까지도 다 확대시키려는 목적을 갖고 있는 게 이 더블유티오고요. 본부가 스위스 제네바에 있어요. 그래서 이런 국제기구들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다국적 기업, 이 세계무역기구에선 다국적 기업으로 성장하게 되고, 이 다국적 기업의 성장은 이제 다른 나라로 점점 퍼져나가면서 공간적 분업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세계무역기구 같은 경우, 더블유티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아프리카, 서남아시아, 그러니까 서남아시아, 아프리카 건조기후 지역대랑 그다음에 여기 보면 이슬람권 국가들, 북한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가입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가입 국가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북부 아프리카, 그다음에 서남아시아, 이슬람 문화권, 투르크메니스탄, 에트리, 에리트리아, 이 에리트레아가 요거예요, 여기. 에리트레아, 남수단, 소말리아, 북한 등이 있다. 자, 그래서 세계무역기구 같은 경우는 세계화의 이 증거라고 보셔도 돼요. 더 많고 더 다양한 국가들이 참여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다국적 기업의 공간적 분업, 저기 뭐 T라고 써있는데 일본을 본사에 두고 있는 거 보니까 도요타 같아요. 잠깐만, 도? 토요타?
맞나? 아무튼 다국적 기업은 설립 초기에 자국에 기반을 두고 성장하지만 분공장, 공장을 나누, 나누고 영업 지점, 물건을 파는 곳, 대리점, 영업 지점은 그 물건 파는 대리점의 그 본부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확산되면서 통합된 조직을 완성하게 되는데 이제 모국의 본사를 두고 이제 국외 여러 시장에 분산된 지사와 공생산 공장을 관리하는 거예요. 본사에서. 그래서 여기서의 특징은요. 본사가 하는 역할이요. 주로 생산공장의 관리, 지사와 생산공장의 관리를 하고 연구물 개발센터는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곳. 그러니까 연구 뭐 개발하는 곳에 인력이 많, 많다거나 그런 식으로 되는 걸 하겠죠. 그리고 생산 공장은 인건비가 저렴한 곳으로 간다. 그리고 현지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선진국으로도 입주한다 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의 자동차는 핸들이 다 운전석이 왼쪽에 있죠. 근데 영국, 일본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있어요. 그래서 일본은 뭐 우리나라 차를 잘 소비를 안 하지만 이제 영국 같은 곳에서 우리나라 영국권 역에서 있는 우리나라의 이 차를 파는 곳에 직접 생산 공장을 차려서 운전석을 오른쪽으로 해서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게 이 다국적 기업의 공간적 분업 그 에서 선진국에 입지하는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경제 세계화가 미치는 영향을 보게 되면 여러 국가든지 지리적으로 인접하거나 경제적으로 상호 의존성이 높은 지역끼리, 즉 붙어 있거나 경제적으로 영향을 주고받는 나라들끼리 자유무역 협정이라는 걸 맺습니다. 에프티에이. 자, 그래서 에프티에이 같은 경우는 무역 장벽을 완화시키거나 없애는 협정이다 라는 게 포인트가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자유무역이 확대되면 일단 관세라는 게 없어요. 관세라는 건 나라에서 관자의 세금이거든. 그러니까 관세 자체를 안 해요. 거의 없애려고 해요. 그러면 결국은 물건값이 싸진다는 거지. 그쵸? 그러다 보면 이 물건값이 싸지게 되면 이 결론이 이거야. 소비자들은, 우리들은 우리들은 전 세계에서 값싸고 다양한 상품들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기업 입장에서는 가격을 경쟁력이 세지니까 국제시장에 더 많은 상품을 팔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기업끼리 경쟁을 하게 되면서 품질 관리를 하기 위해 노력하게 됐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거는 <clears throat> 누군가가 우위에 선다는 건 피해본다는 사람도 나타나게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잘 사는 나라들은 선진 기술이 더 많기 때문에 그 기업, 그 나라 개도국에 있는, 개도국에 있는 기업을 경제적으로 이길 수 있죠. 기술력으로. 그러다 보니까 국가 간의 빈부격차는 커진다는 거지. 잘 사는 나라들은 더 잘 살게 돼. 수익이 계속 생기니까 그 수익으로 또 다른 투자를 하고 그 투자를 가지고 또 다른 신기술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되는 게 이 빈부격차가 커지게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선진국은 이제 주로 역할 분담, 아까 분업이라는 게 나왔었는데 이렇게 분담이 되는 거야. 선진국에서는 고부가 첨단 산업과 금융 서비스를 담당하게 되고 그래서 생산자 서비스를 담당, 개도국은 노동력과 제조업에 필요한 농업 부문 담당하면서 즉 값싼 노동력과 농업을 담당하게 되면서 경제적 격차는 더 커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선진국이라고 지칭되는 이유가 고부가가치 첨단 산업을 하기 때문이야. 그런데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금융 서비스업 같은 게 조금 약한 편이기도 하죠. 다른 나라에 많이 흔들리니까. 그래서 그 얘기가 써 있고요. 그다음 밑에 자유무역협정은 자유무역협정을 맺지 않은 역외국이라는 건 바깥에 있는 외국이라는 뜻이야. 그 자유무역협정을 맺지 않은 다른 외국들. 그래서 이런 나라들은 차별적인 조치가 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일본이랑은 에프티에이를 맺고 중국이랑은 에프티에이를 안 맺으면 그 중국 입장에서는 왜 우리 물건은 비싸게 팔고 쟤네 물건은 싸게 사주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무역 분쟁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개발도상국의 경우는 외국에 있는 비싼 게 싸게 다 들어오니까 경쟁력에서 경쟁력을 갖추지 못한 산업이 망한다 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외국 물건이 좋고 이제 품질이 뛰어난 건 알지만 자국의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관세라는 걸 매겨서 지키기도 합니다. 이게 국가가 하는 역할이죠. 우리의 국익을 지키기, 우리 국민들의 수익을 지키기 위해서. 그 예를 들어서 어 뭐 이 학년에 뭐 만약에 리진이가 빵집을 한다고 칩시다. 그래서 빵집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수민이가 이제 외국 바이어를 데리고 와서 외국 빵을 가져오는 거야. 그래서 리진이가 만들지 못하는 되게 특이한 빵들을 막 만들어내. 그런데 관세가 없어서 가격이 리진이네 빵집과 별 차이가 없다 라고 하면 소비자들은 더 특이하고 더 이렇게 그 관심이 가는 빵을 소비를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동완 대통령이 그걸 보고 있다가 아, 우리 국민 리진을 지켜야겠다 라고 하면서 수민이가 갖고 오는 그 빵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하는 거야. 그래서 뭐 빵 가격이 같이 이천 원이었는데 이제 외국 빵 값에는 이천 원의 관세를 매기는 거죠. 그래서 사천 원에 사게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외국에 좋은 걸 따지고 싶어 해서 갖고 싶은 사람들은 사천 원을 내고 소비를 할 것이고, 돈이 없고 그냥 빵으로 배를 채우려는 사람들은 더 싼 이천 원짜리를 찾게 되겠지. 그렇게 되면 이 관세를 부과하지 않고 이제 관세를 부과함으로써 자국의 산업을 지킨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런 국가의 역할은요, 일단 최우선시 되는 건 당연히 국민을 보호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면 국가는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는 그에 대한 의무를 실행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우선시 돼야 되는 건 그거예요. 그래서 이제 옛날에 뭐 아이폰이 막 처음 들어왔을 때 뭐 우리나라 기업을 살려야 된다, 팬택을 뭐 구매하자, 막 이렇게 자국 그 기업을 애용하자는 운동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타나고요. 오른쪽에 자료 보면요, 교역량과 증가율 비교 보게 되면 어찌됐든 세계 교, 그 교역 증가율은 계속 증가하고 있다. 근데 여기 잠깐 꺾인 거는 미국의 금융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때를 제외하면 다 이제 생산력과 교역 증가율은 이제 비슷하다라는 거고요. 지디피 차이로 보게 되면 빈부격차는 엄청나게 커졌다라는 거죠. 칠십육 년에는 오십이 배밖에 안 나는데 지금은 백 배 이상 난다라는 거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최상위 우리나라가 이만 달러 정도 되는데 우리나라보다도 한 두 배 이상 잘 사네요. 최상위 이십구, 이십 개국, 이십 개국 부국 평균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디피 전체 생산량은 많은데 인구가 또 우리나라 그래도 또 적은 인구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일 인당 지디피가 좀 낮아지는 형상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에이비씨디 우리 했었는데 우리 사회 시간에 선생님이 이제 가르쳐 줬었죠. 산업자본주의, 상업자본주의, 신자유주의 이런 거 다 했었는데 다 까먹겠죠? 다시 한번 복귀하게 되면, 자, 보호무역을 지향해야 된다. 지양이야. 지향은 조, 방향, 간다는 거고, 지양은 사양한다, 거절한다는 뜻이야. 보호무역을 거절하고 세계화를 모색해야 된다. 즉 얘는 개방을 하자는 거지. 아이고. 그죠? 여기는 개방이요. 자, B. 다양한 영역에서 협력을 통해 부족한 점을 보완해야 된대. 그러니까 협력을, 협력을 하자라고 하는 건 서로 상충되는 걸 맞자라는 거고요. C 보면 사 차 산업혁명하면 결국은 경제 세계화가 필요하다. A, B, C가 다 개방 쪽에 가고 있네요. D. 경쟁력이 약한 국가는 시장에 도태될 수 있다. 국가 간 양극화 문제를 했고, E. 성장만을 강조하는 광자에서 환경 문제가 소홀히 된다. 즉 A, B, C 오른쪽 보고 있는 애들은 찬성, D, E 왼쪽 보고 있는 애들은 반대라고 구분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요거는 정확한 답이 정해져 있다고 볼 수는 없어요. 둘 다 고려를 해야 되는데 뭐 어쨌든 그래서 오늘 요 이 번 블록까지는 할 거예요. 대신 어, 블록까지는 할 거예요. 자, 왜냐면 이 블록을 이 뒷부분까지 같이 이어서 가게 되면 뒤에 이제 그 환경적인 문제도 나오기 때문에 이쪽에서 한번 끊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세계 주요의 경제 블록 성장 보겠습니다. 경제 블록의 형성. 자, 경제 블록이 만들어지는 거는 진, 아까 앞에서 얘기했죠. 지리적으로 근접하거나 붙어 있거나 아니면 경제적으로 상호 의존성이 강할 때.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경제 블록이 왜 만들어졌냐 했더니 잘 사는 나라는 어차피 냅둬도 잘 살아. 그런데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개도국을 중심으로 급속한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국가 간 산업협력을 통한 경제적 이익이 필수적 과제로 인식되었다. 즉 개도, 개발도상국의 저렴한 노동력을 활용해서 물건을 만들어내는 게 이득이라는 관점이 생기게 됐죠. 그 다음에 별도의 경제로 별도로 경제적 또는 지리적 인접한 밀접한 국가 간의 지역주의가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지역주의는 지역 세계화랑 반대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리적으로 인접한 사람끼리 서로 붙어서 우리끼리 우리 그래도 비슷한 문화권끼리는 그 인종이나 같은 문화권끼리 잘 해보자 라는 지역주의가 나타나는 거야. 그리고 이 지역주의의 결과 뭐가 나타난다? 경제블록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경제블록을 통한 지역 공동체 노력에서 통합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단계로 나타나게 되는데 일 단계에서는 에프티에이, 역내 관세, 그러니까 나라들끼리의 관세를 판, 없애는 거. 이 단계에 넘어가면 우리끼리는 없애고요. 역내 관세는 차표 유지시키죠. 근데 역외, 우리 말고 다른 애들도 서로 협력하자 이거지. 자, 이게 왜 이렇게 등장하냐면, 자, A 국가랑 B 국가랑 C 국가랑 있다고 칩시다. 얘네들이 에프티에이를 맺었어. 그리고 얘네들도 에프티에이를 맺었어. 자, 그러면 B 국가에서 C 국가 넘어갈 때는 관세를 내야 돼. 그런데 B에서 A로 갔다가 A에서 C로 이렇게 역으로 틀어서 가면 관세를 안 내도 돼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에프티에이를 어떤 나라와 어떻게 맺냐에 따라서 너무나 많은 경우의 수가 생기는 거야. 그래서 A랑 B가 서로 더 근접하고 친하면 얘네 둘이 얘기하는 거야. 야, 그냥 우리 둘이 경제블록 에프티에이를 맺고 거기다 더해서 이 단계에 들어서는 공동 관세를 부과하자. 즉, 우리 둘은 한 팀이고 C는 다른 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것처럼 C에도 뭐를 하자? 관세를 부과하자라는 거지. 그게 이 단계예요. 그러다가 삼 단계로 넘어가면, 야, 우리 물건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생산 요소까지 왔다 갔다 하자라는 얘기가 써 있어요. 그래서 생산 요소라는 건 자본, 노동, 그런 토, 그러니까 자, 자본, 노동력, 지대 뭐 이런 거. 땅은 옮길 수가 없으니까 주로 자본이나 노동력 같은 거, 이런 거를 이제 자유롭게 생, 만드는 물건을 만드는 과정도 우리 통합시키자. 그래서 한 개 더 없고 마지막으로 사 단계에 가게 되면 여기서는 초국가적인 기구, 즉 화폐도 통합시키고 그다음에 대통령도 뽑고 경제적으로 완전한 하나의 공동체가 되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현재 사 단계에 진입한 나라는 유럽연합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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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를 넓혀가게 되고, 일 단계를 에프티에이 자유무역협정 이 베이스가 되는 거고요. 이 단계에 들어간 애들을 관세 동맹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대해서는 관세를 부과하는 우리들끼리 세금을 맺는 동맹이 되는 거고요. 공동시장, 이제 생산 요소를 공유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하나의 시장이라는 거고, 완전한 경제통합, 완전 경제통합이 되는 게 사 단계입니다. 그래서 요거에 따라서 이제 다 달라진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숙제가 있죠. 자, 오른쪽 보면 경제 블록이 있는데요. 음, 여러분들이 두 개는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개는 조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이름과 과제를 내고 빨리 끝내는 게 낫지. 어차피 숙제 인증은 해야 되니까. 그리고 프린트 책 검사 한 번 더 할 수도 있다고 얘기했어요. 자, 일 번 네 개 다 이름 찾기. 그 다음에 이 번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단계 찾기. 자, 이번 거는 틀리면요 다시 할 거예요. 오카이? 이름, 기역은 무슨 연합인지, 니은은 뭔지, 디귿은 뭔지, 리을은 뭔지. 근데 심지어 기역, 니은 세계지리 시간에 배웠고요. 리을 힌트 있고요. 디귿 네 힌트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름과 단계를 찾아와서 제출을 하시면 출석으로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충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여기도 할까? 어어, 오른쪽에 조금 힌트가 있었네요. <laughs> 야, 그럼 위에 그냥 아야 찾고 하자. 괜히 또 한다고 했다가 안 하, 한다고 안 한다고 했다가 하면 니네가 매우 서운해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과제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